안녕하세요. 지구로운 채식생활 진아입니다. 2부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지구 환경을 지키기 위해 실천하고 있는 시민들을 만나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특별히 전주 화산초등학교 새 학생을 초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각자 우리 친구부터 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화산초등학교 이제 6학년 올라가는 이지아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화산초등학교 6학년 되는 천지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전주화산초등학교 6학년 올라가는 김성찬입니다.
아, 모두 반가워요. 오늘 지금 방학 중인데 시간 내줘서 감사해요. 방학 시간은 즐겁게 보내고 있나요?
네.
네, 가장 즐거웠던 일이 뭔가요? 방학 기간 동안에?
편하게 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성찬이는요?
집에서 늦잠 자고 침대에서 뒹굴뒹굴하는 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그게 딱이죠. 그쵸, 제 학생은요?
저는 학원 시간이 뒤로 미뤄져가지고 좀 쉴 수 있는 시간이 많아서.
<laughs> 그렇죠. 사실은 방학은 쉬어야 하는 시간이잖아요. 그렇죠? 네. 자, 오늘 그 지구로운 채식생활 프로그램 여러분 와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제가 물어볼 게 있는데 이 프로그램 이름이 뭐였죠?
진아의 지구로운 채식생활.
네, 지구로운 채식생활인데 이 지구 환경과 채식이 어떤 관계가 있다고 생각하는지 우리 지원이 학생이 한번 얘기해 줄까요?
채식은 이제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잖아요. 그래서 지구 환경에 온실가스를 줄일 수 있는 음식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게 관련이 있는 것 같아요.
치 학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 소고기랑 돼지고기를 이제 소고기랑 소랑 돼지를 키우다 보면 이제 온실가스가 발생해서 그게 지금 환경 오염의 주범이 되고 있는데 채식을 하면 온실가스가 이제 발생되는 걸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뭔가 환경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우리 성찬 학생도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하나요? 아니면 다른 의견 있으신가요?
동의합니다.
네. <laughs> 자, 우리 모두 동의했습니다. 그럼 학교에서 채식 급식이 나오나요?
네.
네.
얼마나 자주 나오나요?
한 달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 그렇군요. 그러면 우리 채식이 나왔을 때, 메뉴가 나왔을 때 어떤 것들이 주로 나오던가요?
토마토 샐러드랑 네.
방울토마토랑
뭐 야채 같은 게
채소 스틱 같은 것도 나오고 네, 그런 거 주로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그러면 채식 메뉴가 나오면 잘 먹나요?
아니요.
<laughs>
<laughs> 아니요.
그런데 이상하네. 조금 전에는 우리가 채식을 하면 지구 온도를 좀 더 낮출 수 있다고 했는데 막상 채식 메뉴가 나왔을 때 조금 했네요.
네.
<laughs> 근데 아마 맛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닐까요?
맛이 없진 않은 것 같은데 뭔가 보면은 뭔가 먹고 싶지 않은 <laughs> 그런 비주얼들이 있어서.
예. 그래요. 그러면 그런 먹고 싶지 않은 비주얼을 그러면 여러분들이 한번 학생 여러분들이 우리는 채식을 먹고 싶은데 영양사 선생님이나 선생님께 이런 메뉴를 주면 저희가 잔반 남기지 않고 더 잘 먹을 수 있겠다라고 제안해 보면 어떨까요?
음,
그 생각 혹시 해봤어요?
해보진 못했었어요.
좋은 생각 같지가 않아요?
좋은 생각은
좋은 생각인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학교에 가면은 우리는 채식 메뉴 중에 이런 메뉴를 먹고 싶다 얘기를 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영양 선생님이 또 여러분이 뭘 먹고 싶은지 모를 수도 있거든요.
음,
그쵸. 그런데 채식 메뉴가 나왔는데 그걸 다 먹지 않고 버리면은 그 버리는 잔반이 또 지구 환경에 도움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는 지구 환경에 도움이 되기 위해서 채식 메뉴를 선정을 했는데 먹지 않고 그냥 버려진다면 그건 또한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음.
네. 그러면 지난해 학급에서 환경에 관한 활동을 많이 했다고 들었는데 어떤 활동을 했고 가장 기억에 남는 환경 활동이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성찬 학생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는 그 4월 달에 그 저희 반에서 스티커 나무 30개를 모으면 숲체험을 가거든요. 그래서 그 4월 달에 제가 갔는데 4월 달에 가서 쓰레기도 보이면 줍고 그러고 또 정자에 가서 오면서 주웠던 새 깃털이나 나뭇가지나 그런 걸로 미술활동도 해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숲 체험하면서 많은 것들을 배웠겠네요.
네.
네. 가장 그럼 그게 기억 남았었고 우리 그러면은 이재 학생은 가장 기억에 남는 환경 활동? 네.
저는 그 자전거로 이제 바나나 우유를 만드는 게 제일 기억에 남았어요.
자전거로 바나나 우유를 만들어요?
네, 자전거를 이렇게 굴려서 전기를 만들어서 믹서기를 돌아가게 해서 이제 우유를 만들었어요.
네. 네. 와, 혹시 집에서도 그럼 자전거 놓고 <laughs> 또 이렇게 타고 운동을 하고 믹서기 돌리면 안 될까요?
근데 그게 또 돈도 들어가다 보니까 네, 학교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재밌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네. 아, 그랬군요. 그래서 우리가 그 화석연료를 쓰지 않고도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거 아마 좋은 경험이었는 것 같아요. 그쵸? 자, 그러면 우리 천지원 학생은 가장 의미 있는 활동이 뭐가 있을까요?
저는 5학년 전교생들이 같이 텃밭 가꾸기를 했거든요.
네.
그래서 거기서 감자랑 뭐 고구마 이런 것도 막 가꿀 수 있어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럼 많이 수확을 했나요, 가을에?
네, 진짜 많이 수확했어요.
그러면 수확한 거 가지고 뭐 음식 같이 선생님이랑 만들어 먹었어요?
아니요, 그거는 이제 자기 집에 들고 갔어요.
아, 그 집에 가지고 와서요? 그래서 아마 직접 그 채소를 내가 심어서 수확 거두고 나니까 어떤 기분이 들었어요?
뭔가 뿌듯했어요.
네, 그죠. 그러면서 아, 농부들이 이렇게 채소들을 키워서 우리가 밥상에서 먹을 수 있구나라는 농부에 대한 어떤 고마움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 그런가요?
맞아요.
네. 아, 그래서 학년 동안에 정말 재미있는 유익한 체험들을 아마 했던 것 같네요.
네.
네. 그러면 집에서 그 외에 집에서도 어떤 환경 활동이나 아니면 실천하고 있는지 지구 건강을 위해서 하고 있는 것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우리 얘기해 줄까요? 지아 학생부터.
아, 저는 집에서 이제 우유를 다 먹은 거를 가지고 이제 잘라서 씻은 다음에 학교에 가져갔거든요.
왜 학교에 가져가요? 집에 안 버리고?
학교에 가져가면 이제 선생님이 오셨다가 어디다가 가져가셔서 이제 지구 포인트도 쌓이고 거기서 이제 분리배출을 해주셨나 봐요.
아.
그래서 거기 그거 갖다 놓으면서 뭐 지구 스티커도 받고 그리고 그거 하면 이제 안에 있는 우유 때문에 분리배출이 잘 되지 않았을 않으니까 잘 잘라서 우유를 안에 씻어서 버리면 분리배출이 돼서 이렇게 하면서도 뭔가 좀 엄마가 해주시면서 매일 이거 가져가 이거 가져가 하셔서 그거 가져가면서 지구 포인트도 지구를 지킬 수 있으니까 뭔가 기억에 남아요.
<laughs> 아, 그랬군요. 아파트에서 아마 분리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종이팩만 별도로 수거할 수 있는 곳이 없어서 학교에 가지고 가나 보네요. 네, 아, 멋진 활동하고 계신데요. 우리 그럼 천지원 학생은 집에서 어떤 실천하고 있는지 얘기해 주시겠어요?
저는 이제 나갈 때, 원래는 플라스틱 물로 사서 그걸 나가서 먹었는데 요즘은 텀블러에 물이랑 뭐 보리차 이런 거를 타가지고 나가서 먹는 것 같아요.
오, 너무 멋지네요. 플라스틱에 엄청난 미세 플라스틱이 있는 거 아시죠? 생수병. 그래서 건강도 챙기고 지구도 챙기는 멋진 활동을 하고 계시네요. 우리 김성찬 학생은 어떤 실천 활동을 하고 있어요?
저는 집에서 분리수거할 때 그 비행 분석을 하고 일단 분리수거, 집에 있는 분리수거함에 일단 1차 분리수거를 하고 또 분리수거장 가서 분리수거를 하기 전에 2차로 다시 확인하고 분리수거를 해요.
와, 굉장히 복잡한 프로세스 같네요. 1차, 2차 나오는 거 보니. 그래서 그러면 분리수거는 우리 성찬 학생이 담당이나요, 집에서?
아니요, 같이 해요.
아, 그래요. 네, 가족과 함께 모두 환경 실천을 하고 있네요. 자, 그러면 또 근데 김성찬 학생이 병뚜껑 모으기에서 최우수 참여 학생으로 선정되었다고 하는데 어떤 내용인지 설명해 줄 수 있나요?
그 플라스틱 페트병에 있는 그 병뚜껑을 모으는 활동이
그럼 플라스틱의 이제 병뚜껑은 재활용이 안 되나요?
재활용이 되는데
그러면 그거 모아서 어떻게 하나요?
모아서 일단 어느 기간에 따라 주어서 이제 거기서 1, 2, 3등을 가리는데
와.
거기서 저희 학교가 3등을 했어요.
아, 그래요. 혹시 3등을 했으니까 부상 같은 거 받았어요?
그 전주에 늘미곡이라 있는데 거기서 늘미곡 상품권도 받았어요.
네. 와, 그랬군요. 정말 그 자원 선순환에 앞장서고 있는 우리 김성찬 학생이었는데요. 아마 그것을 따로 모아서 어떤 회사에 갖다 줬던 이유는 병뚜껑이 이렇게 적잖아요. 그치? 적은데 이게 이제 우리가 아파트에 보면은 수거하면 이제 우리가 분리배출된 것들을 가져가잖아요, 회사에서.
네.
그럼 너무 적기 때문에 이게 많이 빠져버려요. 그래서 이게 재활용이 안 되기 때문에 병뚜껑만 모아서 따로 거기 관리하는 곳에 갖다 주면 그곳이 재활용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렇죠. <laughs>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할 거죠?
네.
네, 멋있어요, 우리 학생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채식을 해야 된다고 아까 여러 번 얘기를 했었어요. 그리고 지구 환경이 굉장히 우리의 어떤 식습관이나 우리가 엄청나게 쓴 에너지 소비 때문에 지구가 힘들어하잖아요. 지구가 힘들까요? 아니면 우리가 힘들까요?
지구가 힘든 것 같아요.
지구.
지구가 어떻게 힘들까요?
지구가 이제 더워지니까 이제 북극곰들도 많이 죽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희도 점점 이제 힘들어지기도 하고, 근데 지구가 이제 온실가스 때문에 이제 지구가 더워져서 북극곰들이랑 생물이 더위 때문에 지구가 힘들고 식물 이제 동물들 식물들도 다 힘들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이제 지구가 힘든 것보다는 사실은 우리가 힘들지 않을까요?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결국은 이제 지구 온도가 높아지면 지구는 이제 자연 회복력이 있지만 너무 과하게 우리가 자원 소비나 어떤 육류 섭취가 과하다 보면은 더 이상 이 자연이 그것을 감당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힘들어지니까 사실은 그것에 대한 결과는 우리가 힘들어지는 거죠. 여름에 더 더워지고 겨울에는 따뜻해졌다가 어떨 때 너무 추워졌다가 이렇게 환경이 바뀌게 되면 이 환경 자연에 살고 있는 생태 시스템이 바뀌게 되겠죠.
네.
그러면서 생물 다양성도 소멸되고 많은 동물들이 멸종되고 그럼 결국은 우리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우리의 어떤 작은 하나하나의 활동, 하나하나의 어떤 활동이, 행동이 지구에 영향을 미치고 그 지구가 힘들어져서 결국은 우리가 힘들어진다라는 거.
그런 거가 아마 우리가 지금 학교에서 배우고 우리 분 어떤 채식이나 다양한 어떤 환경 활동 실천을 통해서 우리가 좀 개선해야 되어야 하겠죠.
네.
여러분도 같이 한번 지금처럼 했던 활동들 앞으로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주길 바랄게요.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나와주셔서 감사해요. 네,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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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기성세대들이 지구 자원을 풍족하게 누리며 살아온 결과는 바로 기후변화입니다. 그 피해는 오롯이 약자들과 우리 다음 세대들의 몫으로 남게 되었는데요. 오늘 우리 학생들을 만나니 어른들이 좀 더 기후변화를 늦추는데 노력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은 가수 임영웅의 노래 우리의 사랑은 늘 도망가를 듣겠습니다. 노래가 끝나고 3부에서는 오늘은 뭐 먹지? 라는 코너로 여러분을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눈물이 난다. 이 길을 걸으면 그 사람 손길이 자꾸 생각이 난다. 붙잡지 못하고 가슴만 떨었지. 내 아름답던 사람아. 사랑이란 게 참 쓰린 거더라. 잡으려 할수록 더 멀어지더라. 이별이란 게 참 쉬운 거더라. 내 잊지 못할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바람이 분다. 옷깃을 세워도 차가운 이별에 눈물이 차올라 잊지 못해서 가슴에 사무친 내 소중했던 사람아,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기다림도 애태움도 다 버려야 하는데 무얼 찾아 이 길을 서성일까. 무얼 찾아 여기 있나. 사랑아 왜 도망가 수줍은 아이처럼 행여 놓아 버릴까봐 꼭 움켜쥐지만 그리움이 쫓아 사랑은 늘 도망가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잠시 쉬어가면 좋을 텐데.
오늘 저녁은 뭐 먹지? 오늘은 또 뭘 해 먹어야 하나 고민할 때 많으시죠? 맛있는 무언가가 마땅히 떠오르지도 않고 식탁을 차려도 늘 비슷하고 똑같은 메뉴들. 그렇다면 오늘은 템페를 이용한 비건 샌드위치 어떨까요? 템페는 콩으로 만든 인도네시아의 청국장이라고 할 수 있어요. 사포닌과 이소플라본, 단백질, 비타민, 식이섬유가 풍부한 음식이죠. 국내에서 판매하는 곳이 많은데 가능한 GMO 콩이 아닌 국내산 콩의 템페를 추천합니다. 일반 샌드위치에는 햄과 달걀, 치즈가 들어가는데요. 비건 샌드위치에는 동물성 재료들이 전혀 들어가지 않아요. 채소와 템페만으로도 충분히 균형 잡힌 식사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함께 만들어 보실까요? 재료는 통곡물 식빵, 템페, 토마토, 양파, 양상추, 오이, 그리고 비건 마요네즈.
재료에 들어가는 채소는 여러분 집에 있는 다양한 채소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먼저 템페는 슬라이스 하여서 넉넉한 기름에 바싹하게 구워줍니다. 그리고 통곡물 식빵에 마요네즈를 발라주고요. 그 위에 양상추, 템페, 토마토, 양파, 오이 순으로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 템페 위에 집에 있는 소스를 뿌려주셔도 됩니다. 이렇게만이라도 충분한 영양을 섭취할 수 있는 샌드위치 맛있지 않을까요?
Well, I'm gonna get through this world the best I can if I can.
온실가스 배출량을 현격히 낮추더라도 2030년대 초반의 지구온도는 산업화 이전보다 1.5도 이상 상승할 것이라고 인공지능이 예측했다고 합니다. 지구온도를 낮추기 위해 우리 개인이 실천할 수 있는 행동은 바로 채식으로 식단 전환입니다. 하루에 한 끼 채식 어떨까요? 지구로운 채식생활 진아였습니다.
I'm gonna get through this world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만나요. 안녕!
the best I can if I can. I'm gonna get through this world the best I can.